아휴, 심심하구만.
심심하다. 심심하네. 심하다.
하구먼.
심심한다.
심심.
심심하구만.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
아따 참말로 환장하겠네.
지금부터 조금 있다 좋은 빛 하나가 나타날 것이다.
뭐요?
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
다시 말해서 제주껏 살아남아라는 이 말이다.
이보시오, 이보시오. 이걸 어찌하면 좋겠소?
방법을 찾자. 예, 선생님. 저도 나름대로 방법을 연구해 보겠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뭐야? 뭐, 뭐야?
일단 살아오구만.
어찌하면 좋겠소?
빵빵.
그건 무슨 소리야?
이것은 수류탄이요.
안 하겠어. 야, 이 빨갱이 새끼야! 안 하겠어.
야, 이 새끼야.
어째? 빵빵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하겠어. 용서해 주시오, 제발.
오케이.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이제 저
조병옥 박사님께서 좀 어서 가세. 안 돼.
네가 날 쏘았단 말이야.
새끼야!
김두한! 이 반동놈의 새끼.
그러니까!
어?
왜 이러시오?
재미있는 영상 보고 싶으면
이리로 와. 누구인가?
신이옵니다, 폐하.